나이 들수록 늘 익숙하게 사용하던 고정된 신경회로망, 한 가지 신경회로망만 생각해서 사고하고 생각하기 때문에 한 가지 생각과 한 가지 의견에 집착하게 되는 경향을 보이게 된다. 오늘 이런 증세가 연세 드신 어른에게만 있는 게 아니고요. 그래서 제가 나이가 드는 게 저는 조금 좀 두려워요, 사실. 지금도 <laughs> 이렇게 충분히 완고한데 이 나이 들면 더 완고해진다고? 그럼 너무 쓸쓸해질 것 같은데, 그런 생각이 드니까 이 원인을 찾아보니까요, 늘 익숙하게 쓰던 한 가지 이 뇌에 고정된 신경회로망만 사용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은혜 받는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의 말씀을 자기 수준에 놓고 비웃었던 그 사람들의 가장 치명적인 비극이 뭔지 아시겠죠? 여러분, 일평생의 그 가슴 벅찬 달리다굼, 소녀야 일어나라, 죽은 그 소녀를 살려내는 기적의 현장을 목도할 기회를 놓쳐버린 거예요. 이게 불신앙에, 그래서 여러분 이 불신앙이 계속 이 악순환이에요. 교회는요, 부익부 빈익빈입니다. 영적으로 믿음 있는 분은 이 달리다굼의 현장을 목도하는 가슴 터질 것 같은 은혜를 경험해서 점점 믿음이 좋아지고요, 늘 믿음 없고 불신하는 사람은 이런 현장에 참여할 기회를 잃어버려 가지고 점점 그렇게 자기 세계에 빠져들어가는 거 아닙니까?
분당우리교회 이찬수 목사가 영적인 부익부 빈익빈 현상에 대해서 소개한 과거 설교 영상이 다시금 회자되고 있습니다. 이 목사는 먼저 자신의 익숙한 사고방식과 사고의 흐름을 통해서만 성경을 읽으면 자기 수준으로 하나님의 말씀의 위상을 격하시킬 우려가 있다며 칼럼 한 토막을 인용하며 익숙한 사고방식의 틀을 깨야 한다고 당부했는데요. 다음과 같은 내용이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고정된 신경회로망을 사용하여 사고하기 때문에 한 가지 생각과 의견에 집착하는 경향을 보인다. 이에 이 목사는 보통 사람이 나이가 들수록 완고해지기 쉽다고 말한다. 국어사전을 찾아보니까 완고하다라는 말은 융통성이 없어 올곧고 고집이 세다는 뜻이다. 우리 애들이 저를 그렇게 보는 것 같다. 올곧은 쪽에 포인트가 있는 게 아니고 융통성이 없이 고집이 세다는 것이다. 사실 나이 든 사람만 완고하겠는가? 젊은이들도 마찬가지다. 죄성을 가진 인간 자체가 완고하다. 문제는 나이가 들수록 더 완고해진다는 데 있다. 그래서 제가 나이가 드는 게 좀 두렵다. 지금도 충분히 완고한데 나이 들어 더 완고해진다면 너무 쓸쓸해질 것 같다. 그 원인을 찾아보니까 늘 익숙하게 쓰던 한 가지 뇌에 고정된 신경회로망만 사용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다. 라고 전했습니다.
목회 철학을 소신껏 주장하는 목회자들이 자칫 완고해지기 쉽다고도 밝혔는데요. 이 목사는 자칫 잘못하면 우리 목회자들이 완고해지기가 쉽다. 자칫 잘못하면 이건 고집불통이 될 위험이 있다. 왜 예수님께서 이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고 말씀하시는데 그들이 비웃었는가? 바로 이런 것 때문 아닌가 라고 덧붙였습니다. 자기의 익숙한 사고방식이 불신앙을 낳았다고 지적한 이 목사는 이어 그 불신앙 때문에 주님과 함께 일평생 겪어보지 못할 기적의 사건에서 소외되는 비극을 맞이하게 됐다고도 밝혔는데요. 실제로 본문에서 예수님이 회당장 야이로의 딸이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고 말하자 이를 듣고 비웃은 무리들은 예수님의 명령에 따라서 현장에서 추방을 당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목사는 불신앙이 악순환된다면서 교회는 영적으로 부익부, 빈익빈이다 라는 설명을 이어갔는데요. 이 목사는 여러분, 일평생의 그 가슴 벅찬 달리다굼, 소녀야 일어나라. 죽은 그 소녀를 살려내는 그 기적의 현장을 목도할 기회를 놓쳐버린 것이다 라며 그래서 불신앙이 계속 악순환된다. 교회는 영적으로 부익부, 빈익빈이다. 믿음이 있는 이 달리다굼의 현장을 목도하며 가슴 터질 것 같은 은혜를 경험해서 점점 믿음이 좋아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늘 믿음 없고 불신하는 사람은 이런 현장에 참여할 기회를 잃어버리게 되고 점점 자기 세계에 빠져들어가는 거 아닌가라고 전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목사는 그래서 우리는 진짜 구해야 된다. 하나님, 이 한계를 가진 이 좁은 생각의 틀에 갇혀있길 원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내가 이거 옳다고 생각하더라도 한 가지 회로만 사용해서 이런 거 아닌지 스스로 돌아보고 하나님의 풍성하신 은혜의 바다에 뛰어들어가길 바란다. 생각이 자꾸 풍성해지면 연세가 들수록 완고해질 수가 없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모두가 정말 말씀을 읽을 때 내 생각의 기준을 내려놓고 이 좁은 시야로 읽지 않고 창조주 하나님의 넓은 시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읽기를 바란다고 덧붙였습니다. 이상과 같은 소식 전해드리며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